안 눌렀던 것 같아. 화면을 통해 만나고 있는 친구들 안녕? 영풀쌤이야.
아,
왜 불쾌해하냐? 어? 니들 가르치는 선생인데? 어? 내가 앞에서 좀 재롱 좀 부렸기로써니, 어? 어우, 씨발, 어우, 냄새나, 어우, 병신 이런 표정을 짓고 앉아있지. 응? 좀 사랑과 존경을 담은 그런 표정으로 날 쳐다보도록 하렴. 유빈 알겠니? Let's go! 260번. 어딜 봐야 될까요? 아, 물음표가 맨 앞에 붙어있네. 얘는 물음표가 중간에 붙어있네. 그리고 여기는 thus라는 것도 있고요. 여기는 so라고 하는 것도 있지. 어휴, 노다지다, 노다지. 우리한테 보여주는 게 되게 많네요. 잠깐 찾아볼까? <clears throat> 영민아, <laughs> 왜 쌤 보고 이렇게 비웃어? 그것도 맨 앞에 앉아가지고 비웃지 마, 새끼야. 자, 보자. 물음표가 맨 앞에 있을 때 얘는 무엇일까? 선생님이 강연장에 들어오는 강사라고 치자. 저기 뚜벅뚜벅 걸어왔어요. 자, 여러분들 잘 지내고 계세요? 자, 여러분들 요즘에 북한이 계속 도발하고 있죠? 막 핵 무기도 실험도 하고 로켓도 쏘고, 이게 우리의 주머니 사정과 어떤 연관이 있는지 아세요? 라고 얘기를 했어. 그럼 너희들한테 답을 원하고 내가 물어본 거라고 생각하니? 그런 건 아니지. 너희들한테 답이 있다라고 생각한 게 아니라, 그럼 난 왜 물어본 거야? 왜 답이 없는 물음을 난 왜 꺼냈어? 답이 없는, 독자는 말이 없는데 물음표를 왜 꺼낸 걸까? 앞으로 이런 이야기를 할 거다라는 거를 여러분한테 물음표를 통해서 제시하는 거지. 앞으로 어떤 얘기 하겠니? 북한의 핵실험과 여러분들의 뭐 먹거리 물가 막 이런 거에 관계에 대한 얘기를 쭉 하겠지. 갑자기 뜬금없이 지구온난화 같은 얘기하면 안 되겠죠. 맨 처음에 나오는 물음표는 어떤 걸 얘기하는 거다? 앞으로 어떤 주제를 꺼낼 것이다 라고 하는 주제의 미리 보기라고 볼 수 있어. 그래서 얘가 시작이 절반이란 말이 있는데 이렇게 지문 맨 처음에 물음표가 이렇게 박혀 있으면은 나머지 전체에 대한 거의 한 프리뷰 한 80% 정도는 얘가 다 얘기해 주는 거라 볼 수가 있단다. 두 번째로 얘가 지문 중간에 물음표가 박혀 있잖아. 여기에 물음표가 있어. 그러면 이거에 대한 대답은 누가 하니? 필자가 하니 독자가 하니? 자, 독자가 대답하는 경우는 이거밖에 없어. 맨 마지막에 물음표가 있는 경우에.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까? 라는 식으로 물음표하고 끝나는 거야. 그럼 그 뒤에 나오는 대답은 쉬워야 돼? 어려워야 돼? 독자가 쉽게 대답할 수 있는 거를 물어보고 끝내야 돼? 아니면은 그게 뭐지? 라고 골똘하게 생각할 만한 걸 맨 마지막에 물어봐야 돼? 쉬운 거를 yes나 no로 답이 확 나오는 거를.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겠어요? 어떻게 해야겠지? 라는 걸 다 얘기한 다음에 독자가 대답하는 건 맨 마지막에는 물음표밖에 없어. 중간에 물음표가 던져졌단 말이야. 그럼 나머지 내용 전체가 그것에 대한 답이지. 필자가 지가 물어보고 지가 뭐 하겠다는 얘기? 지가 대답하겠다는 얘기. 또 질문과 대답이 동시에 제시되는 자문자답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얼마나 친절하게 설명하겠니? 지가 물어보고 지가 대답하는데. 그래서 우리가 꼭 물고 늘어져야 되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thus하고 so는 앞에 있는 내용이 원인이고 그 뒤에 있는 건 결과인 거지. 뭐뭐 해서 그래서 어떠합니다. 뭐뭐 해서 그래서 어떠합니다. 오케이? 알겠니? 뭐 보고 문제 풀까? 난 the reason why부터 보고 문제 풀래. 중국어의 뜻이 뭐야? The reason why.
왜냐하면
왜냐하면 이유인 즉슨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지. 그럼 앞에 거는 원인, 이제 뒤에 건 결과죠. 이유인 즉슨 강과 바다는 받아들인다. 뭘 받아들이니? 수백의 굉장히 많은 산에 있는 시내의 귀환을 받아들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keep below them, 그들보다 아래에 있습니다. 누가 아래에 있겠니? 산에 있는 시냇물이 아래에 있겠니? 강과 바다가 아래에 있겠니?
맞아.
현석아, 이해 안 돼? 누가 아래에 있겠어?
강과 바다요.
강과 바다 당연히 아래에 있겠지.
네.
그래. 강과 바다는 어떠하다? below 한 애들이다. 그래서 누굴 받아들인다? 산에 있는 시냇물을 받아들이는 녀석이다. 예시인 것 같지? 그 다음에 그러므로 강과 바다는 뭐 할 수 있다? 산에 있는 시냇물을 reign over 할 수 있다. reign 뜻이 뭐니? reign. 알아야 되는 단어야. 지배하다. 몰랐다면 반성하고 쓰세요. 지배하다. reign, 지배하다. 그들은 below 한 애들이기 때문에 무엇 할 수 있다? 시냇물을 지배할 수 있다. 논리구조 이어줘야겠지? 현서가 펜 들어야지. 펜을 놓지 마세요. 한순간도. 그 다음에 그러므로 sage는, sage가 누굴까? 성직자를 의미하는 게 되게 많은 단어가 있지. 뭐 monk도 있고 cleric도 있고 father도 있고 sage도 있고 그리고 뭐 rabbi도 있고 되게 여러 가지의 뜻이 있단다. 여러 가지 표현이 있단다. 사제란 뜻이야, 사제. 성직자. 몰라도 괜찮아. 모르면 뭐 하라고 얘기했니? S라고 하라고 얘기했죠. S는 이라고 얘기할게. 이제 풀 수 있나 없나? S는 뭐 하길 원한다면, 사람들 위에 서길 원한다면 스스로를 어떻게 해야 된대? below 해야 된대. 통치하고 싶다면 뭐 해야 된대? below 해야 된대. 같은 거지. below로 연결되잖아. 사람들 위에 선다가 뭐야? 사람들 통치한다지. 됐네. 자, below 하면은 뭐 한대? reign 할 수 있대. below 하는 것이 어떤 거래? Above 한 거래요. 그 다음에 wishing, 뭐 하길 원한다면, 사람들 앞에 서길 원한다면 스스로가 어떻게 해야 된대? 뒤에 서야 된대. 이어지는 거지.
사람들을 통치하고 싶니? 사람들을 위에 서고 싶니? 그럼 뭐 해야 된다? 그들 아래에 있어야 되고 그들 뒤에 있어야 된다. 그 다음에 그러므로 그의 자리가 비록 뭐하지만 사람들 위에 있지만 above 하지만 빈칸에 뭐가 들어가야 돼? 노란색 들어가야 될 거 아니야? 빈칸에 뭐가 들어가야 돼? 다 찾아놨잖아. 영민아, 뭐가 들어가야 돼? 사람들 위에 서려고 한다면 뭐 해야 됩니다? 영민?
네.
이 씨발 말이 없어. 모르겠어? 이어져? 안 이어져?
이어지.
뭐가 이어져?
내용.
내용이 이어져? 그러면 위에 서고 싶다면, 위에 선다면, 위에 서겠지만 빈칸합니다. 그럼 뭐가 들어가야 돼?
어,
above 한 게 뭐라고 얘기했니? below 한 것이다 라고 얘기했지? 통치하고 싶다면은 어디로 가야 된다라고 얘기했어? 아래로 가야 된다라고 얘기했지? 남들 앞에 서고 싶으면은 어디로 가야 된다라고 얘기했어? 뒤에 있어야 된다라고 얘기했지? 그가 통치하지만 그는 어디에 있는 사람이야? 몰라?
아래.
아래에 있는 사람이지. 이게 지금 같은 거잖아. below가 rain이고 below가 above잖아. 그러면 이쪽에 above 나와서 얘는 당연히 below 나와야 되는 거 아니니?
맞죠?
그치, 그거야. 비록 그의 자리가 사람들 앞에 있지만 사람들은 그것을 아프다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가 사람들 앞에 나서지만 사람들은 그거를 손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왜? 그는 어디 있으니까? 앞에 있지만 뒤에 있는 사람이니까. 모순된 얘기지. 논리구조를 찾는다면은 below가 들어가야겠지. below가 어디에 있니? 1번. 그들은 시내를 따라 흐릅니다. 2번. 그는 사람들로 하여금 존중하라고 존경하라고 강요합니다. 사람들은 그의 무게를 느낄 수 없습니다. 사람들은 아래로 가기를 원하지 않습니다. 그는 높은 자리를 차지하려고 노력합니다. 몇 번 정답이니?
1번.
below랑 가장 비슷한 게 없지. 그나마 제일 비슷한 게 뭐야? 아래에 있으면 무게를 느낄 수 있을까 없을까? 없지. 내가 땅 위에 있지. 난 땅의 무게를 느낄 수 있어 없어? 없죠. 그래서 몇 번 정답? 3번. 좀 철학적인 내용이었죠. 어, 선생님 왜 5번이 아니에요? 걔가 above 하려면은 걔가 높은 자리를 차지하려고 노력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건 일반적인 생각이고 지문에서 이런 게 안 나왔잖아. 뭐냐? 답지한 6번 정도에 그가 사람들 위에 있다면 그가 왕이다 라고 얘기했어. 당연히 만인지상 모두의 위에 있으면 그게 왕이라고 볼 수 있겠지. 그렇지 않아? 근데 그건 우리의 상식적인 얘기지 지문에서 얘기했던 건 아니었던 것이죠.
알겠습니까, 여러분들? 지문 내 논리 구조를 찾고 거기에 맞는 답을 골라줘야 돼. 그런 의미에서 얘는 답지가 꽤나 어려웠던 문제였어요. 넘어갑시다. 261번.